하나님이 처방하고 예수님이 조제하는 마음약국 일 호점. 오늘의 처방약, 자존감이 한없이 무너질 때. 하나님, 저는 이 땅에 왜 태어난 걸까요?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사명과 비전이 각자에게 있다고 하셨는데 제게도 있을까요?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거나 버거운 상황 속에서 도망다니는 게 너무 지치고 힘이 들어요. 다 포기하고 싶어요. 어딜 가든 늘 주눅 들어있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되뇌며 기쁘게 집을 나섰다가도 몇 시간이 채 지나지 않아 시무룩한 제 모습을 마주합니다. 누군가의 말 한마디로 마음이 무너져 내리기도 합니다. 사람들이 어떤 의도로 말했건 사실이 아니면 흘려들을 이야기들을 겉으로 내색은 안 하지만 모두 마음속에 담아둬요. 하나님, 저는 왜 이렇게 자존감이 낮을까요? 말씀으로 무장해서 늘 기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부러워요. 주님과 동행하며 감사를 잃지 않은 그런 사람들이요. 저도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요? 당당하고 기쁨이 마르지 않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요? 저도 주님의 사랑받는 당당한 자녀로 살고 싶어요, 주님.
내 사랑아, 내가 주눅 들어있는 모습을 보니 내 마음이 아프구나. 내가 부어주는 사랑을 누리지 못하고 잔뜩 웅크린 채로 연신 눈물만 훔치는 내 모습을 내가 얼마나 슬퍼하는지 모를 거야. 내 사랑아, 나의 사랑에는 차별이 없어. 누구에게는 더 많은 사랑을 주고 또 다른 누구에게는 조금만 나눠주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란다. 내게도 사명과 비전이 있냐고 물었지? 당연하지. 내가 너를 창조할 때 내게 가장 알맞은 사명과 비전을 이미 계획하고 내 삶을 인도하고 있는걸. 내 사랑아, 너는 내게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이란다. 내가 해와 달, 그리고 하늘과 바다를 만들었지. 들에는 꽃이 자라게 하고 동물들은 마음껏 뛰어놀게 했어. 이 모든 것을 만들고 참 기뻤지만 가장 기뻤을 때는 너를 만들었을 때란다. 내 마음을 각박하게 하고 주눅들게 하는 곳으로부터 눈을 돌려 내가 만들어 놓은 이 세계를 바라보며 기억했으면 좋겠구나.
세상의 모든 것보다 너를 가장 아름답게 지었다는 걸, 그리고 내 형상을 꼭 닮게 창조했다는 것도 말이야. 너는 내 자랑이자 영원한 기쁨이야. 오늘도 내 마음을 갉아먹는 감정으로부터 벗어나 나를 닮은 자녀임을 잊지 말고 살아가렴.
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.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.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 말씀입니다. 자존감이 한없이 무너질 때가 내가 하나님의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이라는 걸 기억해야 할 때입니다.